네, 자, 이어서 리플 보실게요. 여러분들이 리플이 지금 가장 안 가죠, 지금. 예, 리플을 많은 분들이 들고 계실 텐데, 예, 리플이 가장 안 갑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 있어요. 잘 보세요. 한번 제가 그걸 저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건 리플의 그냥 이건 원화 차트고요. 아, 요거를 제가 이렇게 볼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제가 이거를 쪼개가지고 미리 미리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쪼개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 리플의 원화 차트와 그 리플의 저기 비트맥스의 선물 트레이딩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왜 리플이 못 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주 그냥 자명하게 느끼실 거예요. 예, 왜 그런지를. 자, 제가 일단 요거를 리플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리플 XBT를. 이건 저 뭐고, 비트맥스의 리플 XRP. 네, 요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4시간으로 이렇게 세팅해서 보여드릴게요. 세팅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보셨던 저기 뭐야, 원화 차트. 네, 원화 차트의 리플이요. 새벽이라 뭐 조금 동작이 느립니다. 자, 이렇게 리플의 4시간짜리 보시면 아주 큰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무슨 말씀이냐면, 네, 원화든 달러든 이 현물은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오른쪽은 비트맥스의 선물이에요. 선물은 하락을 시켜놨어요. 완전 거꾸로죠, 여러분들. 네, 얘는 올라갔는데 여기는 거꾸로 하락을 시켜놨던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비트맥스 쪽의 선물 시장하고의 뭐가 좀 안 맞아. 아구가 쉽게 말해서 안 맞아요. 투기적 매도가 오히려 거꾸로 여기 들어왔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원화 쪽에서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원화든 달러든 현재. 그래서 리플은 여러분들 매수 지금 적극적으로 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예, 요 선물 시장 포지션이 청산되고 올라갈 것 같아요. 청산돼야. 예, 그러니까 이 선물 시장에서 비맥이 돌리지 않으면 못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리플은 매수하지 마십시오. 이미 매수를 갖고 계시다 그런 분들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리플 만기 날짜가 3월 29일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 무렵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뭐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그 점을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다시 이어서 비트코인 캐시까지 볼게요.
네, 지금 뭐 앞에 미리 종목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캐시는 여기죠. 예, 얘도 현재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예, 4시간짜리 보야 좀 오히려 더 보시기가 편해요. 딱 이 장면이라, 예, 무브먼트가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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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은 꼴이죠, 여러분들. 한 번 더 팝업 한다고 봐야죠. 다만 현재는 이더리움의 레이스가 더 크게 걸려 있어요. 비트코인 캐시도, 예, 고점 돌파할 할 건데 상승폭 이더리움만 못할 겁니다. 예, 이렇게 보셔야죠. 그러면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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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수준. 이렇게 보면은 가격을 아마도 한 요 정도 사이 수준. 비트코인은 그렇게 많이 못 갈 거라고 봐줘요. 한 17만 한 4천 원에서 좀 많이 갈 경우 한 18만 한 6천 원 수준, 한 이 정도 수준까지. 예, 그 정도가 비율상의 make sense가 되는 지역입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